안녕하십니까? 한국인이 실수하기 쉬운 영단어 발음 210번째 시간입니다. 첫 번째 단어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
Karaoke, karaoke.
우리 한국인들은 이 단어를 가라오케라 합니다. 그런데 원어민들은요.
Karaoke, karaoke.
Karaoke.
Karaoke, karaoke.
뜻은 가라오케, 노래방입니다.
Karaoke, karaoke.
Karaoke.
Karaoke, karaoke.
두 번째 단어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
Coupe, coupe.
우리 한국인은 이 단어를 쿠페라고 합니다. 그런데 원어민들은요.
Coupe, coupe.
Coupe.
Coupe, coupe.
뜻은 쿠페형 자동차 그리고 얼음 디저트의 일종을 의미합니다.
Coupe, coupe.
그 다음 단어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
Alibi, alibi.
우리 한국인들은 이 단어를 알리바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원어민들은요.
Alibi, alibi.
스트레스가 맨 앞에 있습니다. Alibi.
Alibi, alibi.
현장 부재증명, 알리바이, 변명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
Alibi, alibi.
그 다음 단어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
Mitten, mitten.
우리 한국인은 이 단어를 mitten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원어민들은요.
Mitten, mitten.
스트레스를 앞에 주면서 mitten, mitten.
Mitten, mitten.
벙어리 장갑, 그리고 여성용 긴 장식용 장갑 또는 수갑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
Mitten, mitten.
그 다음 단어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
Herb, herb.
우리 한국인은 이 단어를 허브라고 합니다. 그런데 원어민들은요.
Herb, herb.
Herb, herb라고 합니다.
Herb, herb.
뜻은 허브, 그리고 약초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
Herb, herb.
이것으로서 영단어 발음 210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